오토바이 폭주족 못지않게 요즘 문제거리로 등장하는 것이 야타족들입니다. 한때 압구정동에서 유행했던 야타족들이 요즘은 요란한 소음과 함께 한강변 공원에서 젊은 10대 여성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고현승 기자가 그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밤 12시가 넘은 시각 서울 여의도 한강 둔치입니다. 화려한 네온 등으로 치장한 자동차들이 속속 모여듭니다. 멋들어지게 뒷날개를 올려 세우거나 안테나를 여러 개씩 달고 있습니다. 모두가 불법 부착물에 불법 개조한 차량들입니다.
돈 안 들고요. 이런 거는 그냥 몇 개 사고요. 동사무소 같은데 용달차 같은 데 보면 사이클 많이 다녔거든요. 그거 타는 거예요.
이들은 속칭 야타족, 한강 공원에 놀러 나온 젊은 여성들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여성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 경적을 울리며 질주하는가 하면 쿵쾅거리는 음악 소리로 시선을 끌고 있습니다.
그냥 여자애들 만나러 온 거예요. 여자애들 꼬시려고.
분 나이들이 어느 정도 돼?
19, 20 되겠죠.
10대 여자들도 전혀 스스럼이 없습니다.
아까도 계속 있었잖아요, 이게. 그럼 남자들이 한 명씩 각자 태우고 가잖아요.
90년대 초 압구정동 등에서 외제 고급차를 이용해 유행했던 야타족들과는 달리 이들은 국산 소형차를 불법 개조한 것이 특징입니다. 문제는 이들이 소음과 난폭 운전으로 시민들에게 피해를 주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한강공원을 관리하는 서울시 측은 속수무책입니다.
폭주족뿐만 아니라 야타족들도 각종 불법 개조를 하고 위반을 하는데 진입로 차단만으로는 단속이 한계가 있습니다.
경찰도 불법 개조 차량을 보고 그냥 지나칩니다. 밤이 깊을수록 더욱 요란해져가는 한강 둔치. 시민들의 쉼터는 불법 천지로 둔갑해 있습니다. MBC 뉴스 고현승입니다.